야, 다리나, 저기 지금 나비 있어. 빨리 뛰어가. 빨리 나비 찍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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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찍어 찍어 빨리 찍어.
여러분, 나다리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고 오빠는 학창 생활을 하셨었잖아요?
예. 아닌데요?
아, 학교 안 다녔어요?
아닌데요?
학교 안 다녔어요? 자, 학교에는 학교 수업도 있고 현장 체험학습도 있어요.
예.
우리 때는 소풍이라고 했죠?
예. 예.
학교 수업이 더 좋았던 사람?
에이!
에이.
없어? 그러면 현체! <laughs> 자, 바로 오늘 하루 살기는 학교 수업 대 현장 체험학습 하루 살기입니다.
예. 예. 그럼 현장 체험학습 할래요.
현장 체험.
아, 그거 맘대로 안, 아니지.
주세요. 주세요.
두 명, 두 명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 가려놨어요, 제가. 자, 여기에는 레고 두 제품이 있거든요.
여기 그, 여기 그, 여기 그,
하나는 레고 식물원, 하나는 하트레이크 시티 커뮤니티 센터예요.
예. 예.
둘 중에 식물원이 현장 체험학습, 그리고 커뮤니티 센터가 학교 수업입니다.
예. 여기 그, 여기 그, 여기다!
<laughs> 아직, 아직, 아직.
너 여기야?
어.
너는?
아, 나 여기 할래. 여기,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너, 너는 여기에요, 그러면.
된 거야? 아, 그치. 나는 내가 세팅했으니까.
넌 여기에요.
근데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오면 어떡해요?
시작한 거예요.
아, 시작한 거야?
시작한 거지? 예. 자, 열어보세요.
자, 살살 받아주세요, 살살.
아, 어!
오!
이게 뭘까?
현체, 현체.
식물원입니다. 실제 식물원으로 가시면 되고요.
오, 이거는!
요거는 커뮤니티 센터라고.
야!
<laughs> 나리나 표정이 날씨 더워가지고 힘들 수도 있어.
아, 꼭 알았어.
이 사람들 지금 땡볕인데.
수고들 하시고요.
아니, 저, 아니 기다려봐요 좀.
수고들 하시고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자, 일단 현채팀 도시락 드셔야 되잖아요.
예.
현채가 밥 먹잖아.
주세요.
싸세요. 싸야지. 왜 나보고 달래? 아니, 안에 아무거나 꺼내서 싸세요.
야, 그나저나 우리 현장 체험학습 가는데 이거를 왜 우리가 하냐, 이거를? 엄마! 도시락 좀 싸줘! 현장 체험학습하는 사람이 김밥도 싸라 그래!
나는 일단 우리는 가방을 싸야 돼. 영어, 수학 일단 다 넣어요. 다 넣어. 다 넣고 책가방 싸고. 어, 학교 진짜. 아? 뭐야 이 그림은? 왜 오빠는 안 싸고 얘만 이렇게 김밥 싸고 있어요?
엄마가 나갔나 봐요.
어, 얘가 엄마인데 지금? 오, 잘 말고 있어. 자, 그럼 오빠는 놀지 말고 미션 종이 받으세요.
이건 뭐예요? 예.
오늘 그냥 가는 게 아니고 미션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가서 마지막에 여기 레고 프렌즈 식물원에 있는 식물과 비슷한 식물 사진 찍어오기가 있거든요.
예.
지금 저기 레고 프렌즈 식물원 그 사진 좀 찍어가세요. 여기 보면 뭔가 이 어, 꽃도 되게 예쁘고 꽃나무랑 이것 뭐야?
이야. 예.
일단 다 찍어요.
오.
어떤 게 제일
피크닉, 피크닉 이거 우리가 할 거거든요, 지금.
요 식물 비슷한 거?
예.
여기 내부?
이야.
이거 찍었어요?
예?
이거.
찍어, 찍어야죠, 찍어야죠.
여기 여기 어, 외부에도 이것도 있다.
지금 여기에 물조리개가 있어요.
네.
가기 전에 물을 좀 주고 갈 거예요. 쩔쩔쩔쩔쩔쩔쩔쩔쩔쩔.
다 온다 혼자. 이건 뭐야?
이거 나비잖아요, 나비.
어!
예?
나비 사진 찍어도 돼. 인정해줄게. 열리면서 나비가 날아가는 거야. 헉! 맞네.
이야, 이거 위에서도 이게 sky view라 그래, sky view.
이 사람은 뭐 하는 거야?
이 친구는 이렇게 셀카.
아, 유튜버.
셀카, 셀카.
유튜버!
들어가는 거죠.
이 유튜버가 일로 들어가서 영상 촬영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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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예. 그렇죠. 그렇죠. 촬영을 하다가 여기 와서 이게 피크닉이에요, 피크닉.
네. 아, 점심 먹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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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빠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와, 이거 외부에 이거 깨알 연못까지 있네. 귀여워.
아, 연못. 야, 여기 이거 보이죠?
그만 놀고 뭐 또?
분수, 분수.
아, 분수야?
분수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물이 흘러내리는 거예요, 지금.
아, 알겠고요. 빨리 가세요.
예?
김밥 싸라고. 와, 다 쌌네. 도시락. 다린이가 다 쌌네.
다 쌌어?
다린이가.
아, 나 지금 막 도와주려고 그랬는데.
자, 저희 학교 수업팀의 시간표는 이거예요. 저희는 요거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체험학습을 떠나시고 저희는 학교 수업대로 살 거예요.
예. 저희는 가.
근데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요 미션을 성공하셔야지만 저녁에 자기가 먹고 싶은 만찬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예. 뭐야? 아, 그럼요. 저희는 뭐 문제 없어요.
아니 뭐 생뚱맞게 아까 찍은 사진이랑 완전 다른 식물을 찍거나
네. 아, 나비 찍어오면 돼요, 나비.
나비? 그래, 날아다니는 나비 찍으면 인정. 우리도 여기 나오는 거 다 완료해야지 저녁 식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일단은 출발하기 전에 현장 한 스팀 미션을 한번 확실히 봐야 돼요.
어.
첫 번째, 식물원 가기 전에 편의점에 들러 간식 구매하기. 다린아, 간식을 구매해야 되겠지?
응? 어.
들어갑시다. 음료수 그러나요? 음료수?
나 먹고 싶은 게 있어.
어, 뭐야?
초록 매실.
초록 매실?
어.
애늙은이니? 무슨 초록 매실이야?
아니.
자, 뭐 샀어요?
제가 산 거는 먼저 일단 쿠키, 초코 쿠키랑 초록 매실보다 이게 더 맛있어 보여가지고.
예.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첫 번째 미션 완료.
클리오.
우리는 일 교시가 뭐냐? 어?
아, 노는
잠깐! 레고 커뮤니티 센터로 자유로운 상황극 하래.
응.
자, 저는 교실 같은 느낌을 내기 위해서 요거를 내립니다. 내려. 어, 잘 잡아주세요. 요게 바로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이게 밖에서 보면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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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는데 이게 아까 토니님이 여기 벽에 그림 그린 거라고 했거든요.
어?
우와 우와!
움직여.
움직여 움직이면서 이렇게 벽에 그림 그리는 거네. 아, 여기 루프탑 정원인가 봐.
방울토마토.
이렇게 토마토 심어가지고 가꾸는데 이 여기다 물 이렇게 받아서 물을 이렇게 주고 놓고. 얘는 뭐지? 그네인가?
아무 사람이나.
탈 수 있는 건가? 나는 간다! <laughs> 이제 이걸 이렇게 돌리면 내부. 어! 오늘도 이 심오한 나의 작품의 세계는 너무 힘들었어. 나는 잠깐 쉬러 갈 거야.
나도 같이 가.
슈. 자, 그럼 이렇게 밑에 있는 휴게실로 이동.
아, 어. 이동.
난 틀렸어. 너 혼자 쉬어.
게임이나 해야겠다.
야, 신난다! 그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는 레코딩 스튜디오인데, 아, 시끄러 진짜.
작업.
얘 왜 이렇게 쿵쿵거리는 거야? 의자 돌아간다. 신기하다 이거.
응.
여기서 커피도 마실 수 있나 봐.
응.
아, 그럼 나는 이왕 떨어진 거 일 층에 있는 음악실에서 피아노나 치다가 가야 되겠다. 역시 나의 예술적 재능은 미술이건 음악이건 한계가 없다니까.
똑바로 피아노 안 쳐. 노래 부르는데 정신이 없잖아.
어, 얘 왜 돌아가 근데?
돌아가 이렇게.
아, 돌아가면서 노래 부르는 거?
응.
근데 나린아, 이거 이렇게 놀다가 바꿀 수 있다? 뭐? 뭐야? 뭐야? 층을 바꿀 수가 있어. 이거 내 맘대로 이렇게 해서 어, 원하는 자리로 바꾸면 돼.
다 바뀌어.
나는 슬라이드 타고 요거 타고 일 층으로 내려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나린 이 층에 뭐 올릴래?
예.
어, 이거 레코딩 스튜디오. 어, 이게 지금 미술실이 여기로 갔어요. 삼 층으로. 이게 맨 꼭대기 음악실.
응.
우와! 우와! 우리 맘대로 바꿨어.
응.
오, 색 달라졌어. 색 달라졌어.
응.
지금 얘는 커뮤니티 센터잖아.
응.
근데 커뮤니티 키친이라고 제품을 따로 또 구입을 하면 걔랑 얘도 합쳐가지고 놀이를 할 수 있대.
응. 어.
어머나? 그나저나 현채팀은 도착을 했나 모르겠네.
도착했을 것 같아.
다린아, 여기가 식물원이야?
어?
어?
어, 어.
저 멀리 온실?
어.
유리 온실도 보여. 야, 여기 규모가 엄청나다.
어.
보면은 엄청 넓어요. 이거 봐봐. 이거 벼, 벼 아니야 이거?
어, 그러네.
어? 여기 막 울죠. 아, 그러네. 논이네. 여기 풍경 엄청 좋다. 여기서 사진 한 장 찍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저희 이 교시는 체육입니다. 유연성 기르기 요가래. 저 이거 보고 따라할 건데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또 그 다음에 어, 저 돌고래 그거다. 고추장. 아! 어, 힘들어. 아, 힘들어.
이렇게 해.
이거 다리 찢기, 다리 찢기. 오오오오오오. 아파. 아, 아파. 아파. 저거 저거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뭐야?
너 저거 할 수 있어요? 해봐, 해봐. 오! 드디어 싫은 공부 시간이다.
이렇게.
삼 교시예요, 삼 교시. 수학. 여기 보이시나? 수학 열 문제 풀고 모두 풀어야 영화 시청 해준대. 이거. 이 공식이 뭐야? 진짜 직립 제곱.
엄마 알잖아.
아씨, 현장체험학습 팀 부럽다. 지금 놀고 있을 거 아니야. 다 풀었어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채점하라는 말은 없었잖아. 나 그냥 다 풀었어.
열 개.
선생님 영화 보여주세요. 영화 보자, 영화 보자. 맨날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우리가 볼 영상이 레고 프렌즈 새로운 시작이거든? 이게 유튜브에서도 볼 수도 있고 티비에서도 볼 수 있거든? 뭐 이게 노래부터 신나. <laughs> 다시 시작하재. <laughs> 노래부터 신나.
뭐야? 어, 그림 그려.
여기 알리아 알지? 알리아.
어, 어,
알리아랑 친구들이 그 자기의 욕심을 버리고 신입생 환영회 축제를 성공적으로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대.
어, 어. 새로운 시작.
어.
처음부터 정신이 하나도 없죠? 미안하지만 이렇게 돼버렸네요. 이게 저예요, 알리아.
얘가 알리아구나?
응,
얘는 레오. 머릿속에 축구색
다린이 같아. <laughs> 약간.
빠져있는데 아직 우리한테는 비밀로 하고 싶은가 봐요. 응? 얘는 오텀이에요. 동물이란 동물은 전부 다 좋아해요.
응.
또 저예요.
또 저예요.
우리 하트레이크 국제학교는 전 세계 서로 다른 문화에서 오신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뜨겁게 환영합니다.
아니, 피규어가 움직이는 것 같아. 신기해, 진짜로.
베이킹팀 지금부터 시작이다. 파이팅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베이킹팀!
아, 이래서 새로운 시작이구나. 여러분, 사 교시는 미술인데요. 한 명은 식물원, 한 명은 커뮤니티 센터 그리기. 이거 두 개 중에서 뭐가 더 쉽지? 너가 알아서 하세요.
아, 건물이 이게 괜찮고 여기는.
그럼 커뮤니티 센터 나린이?
응.
알았어, 내가 식물원. 자, 이렇게 놓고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까지 되고 그리는 열정. 잘 그려야 돼. 우리 밥 못 먹을 수도 있어. 저는 일단 구도를 좀 잡고. 우리 밥도 못 먹고 이것만 하는 거 아니야, 계속. <laughs> 다음 시간 점심시간인데. 지금 요런 거, 요런 부분, 이런 디테일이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나린이 지금 요만큼까지 그렸는데 굉장히 완벽해. 진짜 자까지 되면서 완전 완벽하게 지금 열심히 그리고 있어.
아이.
일단은요, 오전 관람은 다 끝났고 일단은 저희가 식사를 해야 돼요.
응. 어. 밥.
근데 지금 여기가 취식 가능한 데가 없기 때문에 차로 가서 식사를 하고 다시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이야, 드디어 이제 오! 한번 드셔보세요. 이야, 어때 어때?
음.
맛있어?
음.
아이, 뭐 주려고 그래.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진짜. 와.
에이, 아 몰라. 아 몰라. 나 다 그렸어. 나 밥 먹을 거야. 나 점심 먹을 거야. 이걸 이렇게 식물원. 아, 이 정도면 통과시켜주지 않을까? 저 뭐야?
이거, 이거 대충 해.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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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야, 됐어, 오케이. 저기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우리 밥도 못 먹고 지금 밥 먹어야 돼, 우리. 저희 드디어 점심시간입니다. 지금 학교 급식. 학교 급식이 진짜 이렇게 나와?
응.
난 미술이 제일 힘들었어.
응.
난 솔직히 수학이 제일 힘들 줄 알았거든?
저희 식사 다 하고요. 이제 레고 프렌즈 식물원에 있는 비슷한 식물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응. 어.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거기가 바로 여기죠.
온실, 온실. 와, 완전 여기 엄청난데? 이거 연꽃.
어?
이거 연꽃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일단은 연꽃 빨리 찍으세요. 사진. 찍었어?
찍었어.
대박. 이런 것도 있어.
와, 폭포다.
그 레고 프렌즈 거기에서도 폭포 있었거든.
어, 어.
여기도 폭포가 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커다란 나무도 있었던 것 같은데.
커다란 나무?
이 커다란 나무, 이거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어. 야, 다리나, 저기 지금 나비 있어. 빨리 뛰어가. 빨리 나비 찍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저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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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찍어, 찍어, 빨리 찍어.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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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여기 있다.
미션 아무튼 확실해요. 나비는 찍었으니까.
여러분 드디어 오 교시.
마지막.
어 힘들어. 음악 자유악기 연주라는데? 뭐야, 야, 너는 니 거도 하고 나는 왜 어려운 단서를 줘. 네, 종을 쳐주겠습니다. 마지막.
그건 막 찍은 거 아니야?
학교 수업 끝! 아, 힘들어! 잘 다녀오셨어요?
네. 저희 엄청 재밌었지.
어땠어?
현장 체험학습인데.
재밌었다고?
어.
어.
미션은?
다 성공했어.
자, 뭐야?
그것만 하면 돼요. 사진. 그리고 우리는 저걸 그림 그려, 그림으로 그렸거든?
어, 사진.
일단 찍어온 사진.
나비 보여요?
어디에 나비가 있어요?
야, 나비 어딨냐?
나비, 나비가 없는데요?
<laughs> 나비 어딨냐? 아, 여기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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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우와! 아니, 합성, 합성한 느낌인데?
나비.
그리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요. 그러면은 보여줘봐.
어, 비슷한 거.
여기 찾아서.
비슷한 거.
여보세요. 이런 거, 이런 거. 연꽃, 연꽃, 맞지?
진짜야?
엄마, 엄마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봐봐.
연꽃,
요거, 요거, 요거.
아, 연잎, 연잎.
연꽃.
체험학습팀 어쨌든 저녁 만찬 자, 즐기시고요.
자, 자, 네.
저희 것도 봐주세요. 저희는 이 식물원과 커뮤니티 센터를 그렸어요.
자, 우리 그러면은 미대 최달인이, 네.
너가 심사해줘. 자,
오!
봐봐요.
오, 잘했는데?
진짜 잘했어?
오, 잘했어.
진짜 잘했어?
알았어요. 통과! 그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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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표현이 잘 없어가지고 아쉽긴
오.
이거 짧아, 짧, 종이가 짧아.
한데.
도화지가 좀 짧았습니다.
어때요?
아, 아, 이거.
심사.
통과!
통과!
아, 통과.
와, 우리 저녁 만찬 한정식 먹으러 왔어요.
음.
와, 오늘 다 성공해가지고, 성공해가지고, 나비 잘 찍었어. 나는 오늘 더운데 고생 많이 했어. 많이 먹어. 나린 씨도 그림 그리느라 고생했어. 우리 미술 시간 진짜 힘들었어. 학교 수업이 좋았어? 현장 체험학습 좋았어?
아유, 당연히 현장 체험학습이죠.
나린이는?
당연히 학교.
너는?
난 현태.
아, 그래?
엄만?
저도 현재 <laughs> 더워도 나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제가 가봤지만 다시 얘기하는데 가족들하고 식물원, 수목원 나들이 가는 거 진짜 좋습니다.
어. 맞아요. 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식물원 레고로 식물원 조립하고 사각형하고 놀다가 가까운 식물원으로 현체 가기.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